하하하하. 일단 벽지부터 칠해야겠다. 아, 진짜 돈 너무 없는데? 너무합니다. 이거 병도 아니, 돈 너무 없어. 너무 파랑이다. 좀 연한 거. 으. 이거 갈까? 그래. 그러면은 바닥을 진한 걸로 가야겠다. 이거. 그리고 여기, 여기도 여기 바꿔줘야죠. 여기 바꿔주고 방, 방바닥은 뭘로 하지? 리놀륨? 자갈? <laughs> 방 안에다가 그냥 진한 거 할까? 안 어울리는데? 흰색 카펫 같은 거 없나? 돌, 석조, 콘크리트 쓸만한 게 없네. 음, 그냥 콘크리트 갈까? 일단 여기는 괜찮아요. 그죠? 그리고 아, 이거 좀 넓혀줘야겠다. 얘도 한 칸 나왔으니까 그래, 한 칸 넓혀주자. 아, 자, 됐고, 그러면은 침대 이쪽으로 빼주고. 좋아, 한결 넓어졌네. 아우, 속이 시원하네. 그리고 엄마 방이 좀 크긴 해. 근데 뭐 그래, 크게 쓰지 뭐. 엄마 방에는 노랑색, 예쁜 노랑색. 그러면 요거 노랑색으로 바꿔줘야지. 괜찮죠? 그리고 여, 음, 하나도 넣을 수가 없네. 여기 하나 이렇게 딱 하고 놔주려고 했는데 우리 아들 책상도 없네? 엄마가 돈 벌어줄 테니까 그때까지만 여기서 써. 어쩔 수 없다, 아들. 그리고 여기 좀 절반벽 이런 걸로 여기 구분 좀 지어야겠어요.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여기.
이렇게. 인가? 너무했나? 여기? 좋아. 아, 이 정도는 구분을 지어줘야겠어요. 이거 너무 저기에 오픈돼 있어. 아하. 우리 천 원만 씁시다, 솔직히. 이 너무하잖아, 이거. <laughs> 천 원만 써요, 우리. 그리고 여기도 부-, 요걸로 해주고 예쁘게 짜란 이렇게 해주고, 음, 절반벽을 좀 더 높여줄까요? 절반벽을 어디지? 어딨냐? 여기 있다. 이걸로 대체하는 거 여기 이만큼? Good, good. 좀, 좀 더 높, 높은 게 낫네. 음, 좋아요. 좀 구분되어 보이네요, 이제. 그리고 우리 진지 돈 생긴 김에 책상부터 놔줘야지. 엄마가 비싼 건 못 사주지만 책상은 엄마가 꼭 놔줄게. 야씨, 이거 벌써 이것만 해도 오백 원이나. 이거 너무 비싼데? 흰색, 흰색 아니네? 흰색. 흰색으로 해서 우리 진지 장난감도 하나도 없는데. 편안함 일이라도 있는 거. 이걸로 해주고 장난감 좀 사줘야지. 이런 거 가지고 놀아야 되니까 이제 우리 진지도 어? 말 이런 거. 슈퍼맨. 좋아. 좋아. 진지야, 널 위해 내가 돈 다 썼어. 사십 원 남았다. 엄마 천 원 대출해서 썼어. 책장 못 놓겠네. 아이, 돈 벌면 놔줘야지. 여기에 그리고 뭔가 되게 큰 창문 들어가면 예쁠 것 같은데. 이런 거. 이백삼십오 원? 아이고, 대빵 비싸네. 일단 이렇게 하고 이사 온 거니까 저장시킬게요. 파티. 예. 음, 음.
Ah.
자제하기.
굿. 음, 음. 그리고 얘네도, 음, 우리 이제 그거 쓰기로 했잖아요. 외부템. 그러니까 메이크오버 시켜줄게요. 응? 쳐주고 됐다. 이러면 이제 얘네가 이렇게 되죠. 버그 그 치트예요. 치트키.
Was Krishna Ru.
와. 아, 근데 우리 진지는 그냥 이렇게 받는, 보는 것도 너무 잘생겼어. 아이, 너무 하얘지네. 우리 진지는 약간 그을린 듯한 피부가 섹시한데 요 정도만 해줄까? 확 살잖아요, 인물이? <laughs> 인물이 진짜 확 살죠? 와, 진짜 너무 확 산다. 헉, 짱이야. 이 맛에 심즈 하거든요, 사실. 아, 어떤 스타일 해주지? 얘가 좀 말강량, 말걸량이니까. 헐, 멋있어. 대빵 멋있어. 뭐야? 음, 말걸량이 스타일. 이것도 좋고. 좋다, 좋다. 기본 아이템인가, 이거? 좋다. 좋네. 어, 색상을 그냥 검은색하고 진지는 우리 앤, 우리 앤 진짜 내가 환골탈태 시켜준다, 내가 진짜. <gasps> 이게 너무 아니다. <clears throat> 헐, 다른 사람 같아. 앤이 원래 이렇게 예뻤나? 여러분 이것 봐요. 갑자기 동안이 됐어. 이거다. 애나 이거다. 내가 눈썹도 예쁜 눈썹 그려줄게. 여태까지 말이야. 내 예쁜 눈썹 별로 없다.
이거 해줄까? 좀 이렇게? 머리도 바꿔줘야지. 머리 예쁜 걸로 해줄 거야. 음. 어우, 너무 어려 보인다, 진짜. 아까랑 진짜 비교도 안 되지 않아요? 훨씬 어려 보이는데? 헉! 완전 커리어우먼 같다. 좋아. 섀도우도 내가 다시 예쁜 걸로 해줄 거야. 이거 가야겠다. 요걸로 가고, 치크. 치크. 치크 하지 말까? 그래, 치크 하지 말자. 아, 그리고 진짜 제일 힘들었던 게 립입니다, 여러분. 립을 못 쓰니까 진짜 할 맛이 없더라고. 립 진짜 예쁜 거 많죠? 헉, 색깔 예쁘다. 이거나 이거. 이걸로 갑시다. 여름이니까. 눈, 이거 아이라이너 어떻게 못하나? 음, 음, 아니야, 아니야. 음, 별론데. <laughs> 이렇게 가야겠다. 오, 이거 색상이 안 맞으니까. 색상, 어, 이거만 되겠지? 눈이 뭔가 부족한 것 같죠? 뭔지 아세요? 속눈썹. <laughs> 속눈썹입니다, 여러분. 예쁘다. 이걸로 해야지. 하, 근데 이거 언제 다 해주지? 일단은 이거는 제가 나중에 끄고서 해줄게요. 됐다. 이 정도만으로도 난 만족한다. 엄청 예뻐졌어.
어머 깜짝이야. 비가 갑자기 큰 줄 알고 진짜. 아니, 아니 비란다. 진지 갑자기 큰 줄 알고 너무 깜짝 놀랐네. 음, 음. 우리 애는 젊어진 애. 잠깐 낮잠 자지 뭐. 음, 진지는 아, 아, 치트 썼으면서 이거 또 못 샀네. 돈 벌어서 사야겠다 그냥 이번에도. 우리 진지는 숙제해야지. 숙제하자. 이거 넣어줄게. 내가 넣어줄게. 요렇게 숙제합시다.
Ah, Pigarora.
열심히 해야지. 지금 우리 진지 성적이 C급인데? 괜찮아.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랬어. 그리고 현지, 현실에선 어, 성적이 좀 중요시하지만 심세계에선 괜찮아.
Mm.
고등학교만 나와도 의사를 할 수 있어. 걱정 마. 우리 애는 방, 방이 너무 텅텅 비었어. 좀 자고 씻고 빨리 씻자. 빨리 씻고. 그리고 음, 음식 있나? 어, 없네. 일단 음식 상한 음식 치우고 햄버거 케이크밖에 없구나. 이러면은 안 되지. 음, 뭘 먹여야 좋은 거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타코 캐서롤 사 인분. 설마 저거 아까 돈이 없어서 팔 인분 못하는 거예요? 띠로리. 사십 시몰레온 사십삼 시몰. 띠로리. 빨리 돈 벌어야 되는데 얘는 지금 다음 주에 가는데 어떡하지? 돈이 너무 없네. 돈 진짜 너무 없는데요. 저 원래 혼자 할 때는 그냥 치트 막 쓰거든요. 막 오만 원짜리 막 엄청 쓰니까 이렇게 돈 없이 플레이하는 것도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빨리 하자 얘들아. 그리고 우리 진지 배고픈데 어떡하지? 아니야 진지야, 너 왜 벌써 자. 우리 진지 숙제했으니까 엄마가 게임하게 해줄게. 심즈 포에버? 어머, 이거 내려오는 소리 봐. 음, 아이 예뻐.
Ah.
진짜 훨씬 예쁘다. 흠. 엄마는 그래도 지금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요리해서 진지랑 같이 밥 먹고 자면 되겠다. 아직 여섯 시, 일곱 시밖에 안 됐지만
Uh-huh. <laughs> Yibs.
이거 파티를 들긴 했는데 파티가 활동을 매일 할 순 없으니까.
Ah.
그죠?
Oh, Serpa.
어머! 깜짝이야.
New cheese.
발 괜찮니?
Hoshibe.
음, 맛있어 보인다.
Oh, no.
이거 잡고 해, 잡고 해, 잡고 해. 한 손으로 하니까 그러지.
Dubma Blarfin. <laughs>
채소 싫어하나 보네.
Mm-hmm.
그치, 이렇게 잡고 해야지 안정적이지. 어, 누가 이거 돌리는 걸 한 손으로 해.
<laughs> Yeah,
오, 엄청 편하게 한다, 요리 진짜.
sweet.
실제 요리하면은 이렇게 편하지 않잖아요. 아, 장 보고 재료 다듬고 순서대로 하고 온도 조금만 막, 막 호호호 올라가면은 다 타버리고. 아들 일로 와.
Boya.
식사해.
Tiru, Swaby.
밥 먹자, 아들. 빨리 와.
Ew, ugh.
아하, 아들. 게임한다고? 어? 식사 이렇게 굶으면 어떡해. 빨리 와.
Oh, yow.
왜, 왜 이렇게 맛없어 하냐? 얘 진짜 싫어하나 보다. 뭔가 이, 따로 뭐 이런 거 없는데 이, 이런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되게 싫어하네.
Imna. Renee. Dag dag. <laughs>
<laughs> 왜 인사를 하고 그래, 새삼스럽게.
Oh, dag dag.
Warpa Stable. Orsha. Weeza. Weeza.
어?
Wadusha.
Huh?
환타?
Bubrona.
뚜루뚜. 우리 애는 뭐 해놓을 게 있나? 논리 레벨? 논리책이나 읽을까 우리? 논리책 있나? 없네. 사야겠네. 책 구입하기. 논리. 논리. 여기 있다. 논리 일 권만 사야지. 아, 돈이 없네.
Oh. Yoga.
어쩔 수 없다. 여기서 체스할 수 있을걸요?
Ah, ah, ah.
없나? 음...
Oh, Pandola.
어, 심즈 쓰리는 이걸로 체스하는 거 있는데?
<laughs>
심즈 사는 없나봐요. 이런, 아쉽다.